안녕하세요. 뉴마이하우스, 뉴마이아파트의 정진하 대표입니다. 저희가 이제 10년 넘게 기술력을 바탕으로 단독주택 리모델링, 그다음에 오래된 아파트 인테리어 공사를 해왔습니다. 단열, 방수, 쾌적함, 차음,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저희가 집중을 해서 연구도 했고 공사도 해서 많은 분들께서 좋게 봐주시고 또 공사도 많이 의뢰해 주셔서 또 이 유튜브 채널도 재밌게 많이 봐주셨습니다. 올해부터는 제가 이제 한 12년 차 정도 돼가던데요. 이제 기능적인 거는 저희가 이제 연구를 할 만큼 어느 정도 했다라고 생각하고 국토부 장관 상임상도 두 번 정도 받고 서울시장님한테도 상도 받고 또 LH 공사 사장님한테도 상을 받을 정도로 인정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제는 2024년도부터는 디자인적인 거에 연구도 많이 하고 밀라노에 있는 디자인 워크에도 디자이너분들하고 같이 참여를 하셨고요. 새로운 디자인 팀원들이 또 저희가 합류를 해가지고 디자인적으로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라 라는 말이 있어서 저희가 이 채널에서는 이때까지 기능적인 거 위주로 영상도 만들고 컨텐츠도 만들고 홍보도 하고 했습니다. 근데 뉴마이하우스 2.0 버전 디자인을 굉장히 강화시키고 그리고 원래 있던 기능도 역시 더욱더 강화시킨 그런 뉴마이하우스 2.0 버전을 하면서 새로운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그래서 그 채널 링크는 더보기란에 저희가 이렇게 링크를 걸어 놓을 거고요. 구독을 좀 많이 눌러주셔서 많은 구독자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저희 회사는 시공회사이지 제가 유튜버도 아니고요. 구독자가 많이 늘어난다고 해서 수익이 창출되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하지만 구독자들이 늘어남에 따라서 저희가 이때까지 다양한 기술들을 연구해서 그걸 또 재밌게 컨텐츠로 풀어서 보여드렸거든요. 그래서 이런 컨텐츠들이 업체들에게도 새로운 기술 정보가 될 수도 있고 예비 건축주분들 또 인테리어를 또 준비하신 분들에게는 또 여러 가지 선택지 또는 우리 집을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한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을 수 있고요. 이런 것들은 저희들도 돈을 받고 하는 거가 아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늘어날수록 저희도 좀 힘이 나지 않겠습니까? 절대 저희가 광고를 받다든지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구독을 많이 눌러주셔서 뉴마이하우스, 뉴마이아파트 더 재밌게 보여달라는 뜻으로 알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구독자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이 더보기란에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새로운 우리 유튜브 채널 링크 해놨으니 벌써 구독자가 1,400명 됐더라고요. 10,000명, 2만 명, 10만 명 이렇게 늘어날 수 있도록 좀 많이 도와주십시오. 저도 앞으로 재밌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